푸디님, 지금 혹시 어디신가요?
네, 저는 지금 발리에 와 있어요.
발리요. 아니, 지금 여기는 너무 추운데 요즘 이런 겨울에는 사실 휴양지 가는 게 진짜 좋잖아요.
아, 그니까요. 제가 최근에 회사에서 바쁜 프로젝트를 하나 끝내고 휴가를 받아서 그냥 냅다 비행기 표랑 숙소를 예약을 했거든요.
네. 네.
별 생각 안 하고 발리를 한 게 다른 지역보다 숙소가 좀 저렴하더라고요.
오, 어느 정도예요?
그래서 한 4성급 호텔? 이런 데가 1박에 한 7, 8만 원 정도였어요.
네. 진짜 괜찮은데?
그쵸?
네.
저희 그때 상하이 갔을 때도 한 15만 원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때도 막 싸다 했었는데 발리는 더 싸더라고요.
오, 너무 좋은데? 전,
그래서 아무 기대 없이 왔는데 아주 아주 행복한 해피 해피 <laughs> 휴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몇 박 며칠로 가신 거예요, 그러면?
8박 9일이에요.
헐, 너무 부럽다. 아니, 사실 저는 이번 엉망토크에서 가고 싶었던 게 저도 얼마 전에 태국을 갔다 왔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가족여행으로 다녀오셨죠?
저는 가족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래서 지금 푸디님도 발리에 있고 저도 얼마 전에 태국을 갔다 왔으니 휴양지 겨울 여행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발리 vs 방콕을 한번 해보는 것으로.
좋습니다.
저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방콕을 4박 5일로 갔다 왔고 그리고 여기도 엄청나게 호텔이 좋고 여긴 또 음식이 그렇게 맛있어요.
어,
그래서 맛있는 걸 아주 많이 먹었습니다. 한 끼를 막 두세 번씩 먹었어요.
아, 그쵸. 태국 음식 맛있죠.
맞아요.
그리고 뭔가 태국 음식 아닌 것도 맛있는 거 많잖아요, 방콕에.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가족여행을 언제 했는지 생각도 안 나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와서 좀 비싼 양식 레스토랑을 가보자 해서 갔는데 분위기도 너무 좋고 맛있었어요.
음, 발리는 맛있는 음식은 없는 것 같아요.
발리는.
아니, 그냥 인도네시아 음식이 나시고랭, 뭐, 미고랭, 그 볶음밥, 볶음면, 그리고 뭐 아사이볼 정도?
네.
아사이볼은 인도네시아 음식인지 모르겠네요.
음,
그리고 코코넛 많아가지고 코코넛 아이스크림 약간 이런 디저트류?
어.
그리고 뭔가 여기 웨스턴들이 많아서 그런지 그런 브런치 하는 집들이 되게 많아요.
네. 아, 네네.
아침 겸 점심으로 먹을 수 있는 에그 베네딕트나 아보카도 토스트 이런 것들?
음,
근데 막 엄청난 맛집이다랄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약간 태국도 좀 비슷한 느낌이긴 했는데, 저는 갑자기 그 망고 밥에 너무 빠져버려가지고,
아, 망고밥 맛있죠. 망고 sticky rice.
저는, 맞아요. 저는 그게 안 먹어봤었거든요. 가기 전까지.
네,
그래서, 아, 이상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맞아요. 보통 망고밥 하면 밥을 망고랑 먹는다고?
네,
약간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데 밥이 그냥 밥이 아니라는 거.
맞아요. 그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밥에 뭔가 간이 돼 있다고 하면 좀 이상한데, 밥이 달잖아요.
맞아요. 찹쌀에 뭔가 달짝지근한 게 첨가돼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맛있게 먹었고, 그리고 미슐랭 식당들을 배달로 시켜볼 수 있는 데가 진짜 많아가지고,
어,
그런 맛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호텔에 엄청 좋은 수영장에서 수영하다가 나와가지고 방에서 그냥 미슐랭 레스토랑 음식 시켜 먹고 이러면 또, 그쵸?
너무 좋다.
그래서 그게 참 좋고 행복했습니다.
여기도 그랩이랑 고젝이라는 배달 어플이 되게 잘 돼 있어서 그걸로 택시도 부르고 여기는 보통 바이크 타고 다니거든요.
네. 음,
차 막혀가지고.
네네.
바이크도 부르고 배달도 시켜요.
네.
그래서 방금 저녁도 고젝으로 배달시켜 먹었어요.
뭐 드셨나요?
나시고랭이랑 매콤한 국물 같은 거? 여기서 말하는 박소라고 완자를 넣은 국물을 시켜 먹었습니다.
아, 어, 어.
근데 막 그런 미슐랭 맛집은 없지만
네.
그냥 로컬 푸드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편하게.
음. 저는 가족 중에 언니랑 남동생이 방콕을 몇 번 와봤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제가 진짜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왔는데 너무 그들이 잘 가이드를 해줘가지고 신기했던 거는 미슐랭 그 빕구르망에 올라와 있는 맛집들도 진짜 맛있고 괜찮았어가지고 그것도 좋았고 그리고 저는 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걸 뽑으라면 쿠킹 클래스를 갔던 거거든요.
아,
아마 휴양지 어디든 다 있는 것 같긴 해요. 발리도 쿠킹 클래스 있었던 것 같고.
저 예전에 방콕 갔을 때 쿠킹 클래스 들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때 망고 sticky rice 처음 먹어봤는데.
맞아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원래 저는 커리가 맛있는데, 식당에서 나오는 커리들은 너무 달아가지고 그게 약간 안 맞았었는데, 직접 만드니까 제가 그걸 조절할 수 있어서 저한테 맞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너무 먹는 얘기만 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미슐랭 배달시켜 먹을 생각은 진짜 못 해봤는데, 다음에 가면 꼭 해봐야겠어요.
그쵸? 맞아요. 완전 추천입니다. 미슐랭 그 비싼 레스토랑 말고 빕구르망 치킨집 같은 게 있는데, 수영하고 나서 그 치킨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헐, 진짜 맛있겠다.
그쵸, 그쵸.
발리의 장점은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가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네. 아,
여기가 저도 몰랐는데 되게 여러 지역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음.
근데 저는 꾸따라는 동네 숙소에서 머물고 있거든요. 여기는 서핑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파도가 되게 좋은?
오.
그래서 서퍼들이 되게 많이 머물고 근방에 바이크 타고 한 30분 안쪽으로 갈 수 있는 곳 중에 스미냑이라는 곳이랑 짱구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도 그 꾸따 해변 따라서 쭉 위로 올라가는 데거든요.
네.
근데 거기는 뭔가 좀 더 fancy한 레스토랑이나 바나 이런 게 되게 많아서 그 비치를 즐기기에 <laughs> 좋고 또 우붓이라는 지역도 있는데 거기는 차 타고 숲속으로 가야 돼요.
오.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어.
그러면 거기는 완전 정글 바이브의 환경과 액티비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막 래프팅도 할 수 있고 ATV도 탈 수 있고 막 짚라인 같은 것도 있고.
오.
<laughs>
재밌겠다. 아니, 엄청 지형 자체가 다양하면 즐길 수 있는 게 확실히 많긴 하겠다.
어, 맞아요. 뭔가 바다랑 숲이 멀지 않은 지역에 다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그러게요. 그게 완전 매력 포인트겠다. 방콕은 너무 도시여가지고 모든 게 진짜 편하긴 했거든요.
네.
그 대신에 룸피니 공원 같이 도심에 엄청 커다란 공원이 있어서 그런 것도 되게 예쁘고 좋았고, 그리고 거기는 또 도마뱀이 많이 서식하기로 유명해가지고 도마뱀 보러도 많이 가거든요.
<laughs> 도마뱀. 아, 진짜요?
네. 그리고 또 한국인들 국룰 코스가 룸피니 공원을 가서 놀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수영장에서 시켜 먹었다던 폴로 프라이드 치킨 가게를 가가지고 치킨을 먹는 거인 것 같은데, 꿀팁을 드리자면 여기는 그 마늘 후레이크 같은 걸 주는데 그걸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고, 근데 저는 도시고 이러니까 사실 쇼핑하기가 진짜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좀 비싸요.
네.
그래서 뭔가 뭘 산다기보다는 방콕은 좋은 호텔에서 푹 쉬고 수영하고 그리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휴양하고 그리고 마사지 받고 싶은 사람한테 좀 딱 맞는 여행지인 것 같아요.
아, 아니, 근데 발리 쇼핑할 건 진짜 없어요.
네. 아, 진짜요?
그, 물가가 진짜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정말 완전 로컬로 가면 살만한 게 없고, 약간 관광객들 타겟의 그런 샵들도 많이 있는데, 거기는 그냥 비싸요.
네. 네. 맞아요.
그냥 한국보다 비싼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다 조금씩 많이 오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갔던 제 언니나 동생도.
음,
그래서 옛날만큼 값싸게 갈 순 없었다?
음,
발리는 비행 시간은 어떻게 돼요?
7시간 정도 걸렸어요.
어, 어, 비슷하구나. 방콕도 한 6시간이면 가거든요.
네,
이거 완전 장단점이 너무 뚜렷하다. 방콕은 약간 미슐랭 투어 하러 가시는 분들이 가기 좋고, 발리는 액티비티랑 자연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발리 다이빙도 할 수 있어요.
오, 오,
스쿠버 다이빙. 만타 레이 볼 수 있는 스팟이 있더라고요.
어, 만타레이가 뭐죠?
왕큰 가오리?
아, 그렇구나. 대박이다. 이번에도 하셨나요?
이번에 하루 가서 하고 왔는데, 그, 오른쪽에 사누르라는 동네가 있어요.
네, 네,
거기 바다에서 배 타고 1시간 정도 나가면 누사페니다라는 섬이 있어서 거기서 다이빙을 하는 거였는데, 만타를 봤어요.
네. 오,
그건 되게 좋았고, 근데 발리 다이빙 진짜 비싸더라고요.
네.
저 오키나와에서 한 거보다 비쌌어요.
진짜 너무 비싸졌는데?
그쵸.
네.
그래서 아, 여기 가성비 좀 별로다 <laughs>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 아, 이게 참. 이제 이런 휴양지도 다 비싸져가지고,
그니까요.
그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뭔가 발리는 사실 방콕은 그래도 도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방콕은 그리고 관광 산업 외에도 다른 산업들이 많이 있는 곳인데 발리는 좀 그게 심하거든요.
맞아요. 네.
관광에 의존하는 게.
음,
그래서 좀 보고 있으면 약간 마음이 불편해지는 <laughs> 지점들도 있었어요.
네.
너무 좀 관광만을 위해서 개발된 것 같은 그런 흔적들이 보여서.
음, 그쵸.
약간 발리는 그러니까 관광객들의 눈에 맞춘 그 수준과 환경, 생활 환경과 그 현지 로컬 사람들이 지내는 생활 환경이 너무 격차가 많이 나가지고 그게 약간 길 하나 건너서도 보여요.
네. 아, 네.
막 건물들에 <laughs> 한쪽은 으리으리하고 막 사람들 돈 쓰고 있는데 한쪽은 약간 다 무너질 것 같은 그런 바이브고.
아, 맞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방콕은 그래도 도시니까 덜 그런데 저는 마지막 날에 아유타야라고 옛날 도시를 갔는데 거기는 진짜 완전 그렇더라고요.
아,
옛날 고대 사원 있는 쪽은 사람도 많고 뭔가 거기에는 다 상점들도 몰려있고 이런데 그 아유타야 관광 코스 중에서 배 타는 게 있었는데 수상가옥들이 있거든요.
아,
진짜 그 사람들이 사는 모습들이 좀 보여가지고 그런 게 좀 그랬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래도 뭐 어쨌든 관광객으로서 잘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laughs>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아, 그리고 여기 선셋이 미쳤어요.
진짜 안 그래도 보고서 너무 부러웠어요.
노을 맛집이에요.
저는 뭔가 너무 도시여가지고 그런 게 좋았던 기억보다는 그냥 모든 게 너무 편했고 그리고 마사지도 너무 좋았고.
음. 아, 맞아요. 마사지는 태국의 짱이죠.
맞아요, 맞아요. 약간 발 마사지 하면 그렇게 졸려요.
그게 잘하신다는 거잖아요. 졸리게 하는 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누리고 왔습니다. 아무튼.
방콕과 발리는 둘 다 아주 상반되는 매력을 가진 여행지인 것 같네요.
맞아요.
제 생각에 방콕은 그 겨울에 가고 발리는 발리 지금 우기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이제 끝나가긴 하는데 그래서 발리는 한국 기준 여름이 오히려 건기예요.
오,
발리는 여름에 가는 걸로.
오. 어, 그러면 둘 다 갈 수 있겠다.
둘 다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좋아요. 저는 방콕을 가봤으니까 다음에는 발리가 궁금해지긴 하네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저희 여기서 마무리 해볼까요?
마무리해볼까요?
네.
안녕.
안녕.
따단.